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 같이 공부할 내용은요, 바로 아, 이 문제인데, 자, 이 문제는 제가 뭔가 뭐 요령이나 그런 걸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푸는 방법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그것보다는 그 안에 내포된 어떤 의미가 좀 있거든요. 그걸 좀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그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아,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뭐 접점이거든요. 이렇게 원이 원래는 이렇게 있는 건데 어쨌든 사분의 일인 원만 이렇게 했고, 그때 C라는 점에서 요 사분의 일인 원에 접선을 그었을 때 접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에이이의 길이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물론 뭐 이에프도 길이는 똑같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뭐 이 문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문제를 풀 때 첫 번째, 자, 요 점에서 이제 접점까지, 그죠? 접점까지 딱 긋게 되면 직각이 되겠죠. 됐습니까? 아, 직각이 되겠고, 그러면 당연히 뭐 요 길이는 얼마니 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얘가 사니까 반지름이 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사가 될 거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지금 요 길이는 얼마라고 되어 있죠? 네, 오가 되어 있죠. 오가. 됐습니까? 그러면 하나만 더. 자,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요 길이 얼마? 네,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요 내용은 뭐냐면, 결국 이씨라는 길이와 비씨라는 길이가 같아서 얘가 그럼 오가 됩니다. 자, 이유는 조금 이따가. 그럼 요 길이가 얼마? 이가 돼야 되겠죠? 오가 되려면. 그래서 얘가 이니까 요 길이도 이가 돼서 깔끔하게 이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왜 그럴까요? 네, 바로 내포된 의미가 뭐냐면 얘는 요걸 보시면 돼요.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비에프씨라는 요 삼각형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요 삼각형 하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요쪽에 자, 이디씨라는 요 직각삼각형 이렇게 됐습니까? 이렇게 요 두 개가요 합동입니다. 예, 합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길이가 같은 거예요. 자, 왜 합동이냐고요? 갑니다. 자, 먼저 요건 뭐 직각이고 요 놈도 그럼 직각이겠죠. 예, 직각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사고 뭐 여기도 일단 사까지는 아, 똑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거 나머지 하나가 뭘까? 예, 가만히 보시면, 자, 여기를 제가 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점, 요걸 X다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죠. 그러면 점과 X를 더하면 구십이 되겠죠? 이미 여기가 구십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점이면 여기가 X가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구십 도니까. 그러니까 X니까 여기는 당연히 점이 되겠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맞습니다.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 X와 직각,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 사, 양끝각 X와 직각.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습니다. 합동이니까 당연, 당연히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비씨라는 요 길이, 점 X라는 요 길이와 점 X라는 요 길이가 같아서 합동이므로 얘가 오가 되려면 당연히 길이 얼마? 그렇죠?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답도 이가 된다. 네, 이렇게 이제 풀어볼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합동이다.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학생들이 이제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느냐. 예. 이렇게 푸시더라고. 음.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이거 합동을 이용해서 하면 훨씬 더 쉽겠죠. 그러면 마찬가지 오와 사니까 얘는 그대로 얼마? 네, 사가 된다는 건 전혀 무리가 없겠고, 여기까지도 뭐 동일하겠죠. 얘는 오가 되겠고요. 여기는 얼마? 네, 삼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 길이를 이제 x라고 이제 놓더라고요. 오케이, x, 오케이, x. 그럼 요 길이는 얼마죠? 오케이, 오에서 x를 빼면 오 빼기 x. 물론 요 길이는 그대로 네, 사로 동일하겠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식을 세워서 풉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합동이 훨씬 더 빠르겠죠. 그죠? 음. 그러면 우리 빗변 x 플러스 삼의 제곱, 요놈은 자, 오 빼기 x의 제곱, 네, 플러스 얼마? 네, 사의 제곱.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전개해볼까요? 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자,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x제곱 더하기 네, 십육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됐죠? 자, 그랬더니 뭐 당연히 x제곱, x제곱은 없어지겠고, 자, 얘 넘어오면 십육 엑스는, 그쵸? 자, 이렇게 하면 요거 어, 사십일, 사십일에서 구를 빼면 삼십이가 되니까 x는 얼마다? 네, 이다. 네, 이렇게 이제 푸시는데 틀린 건 아닙니다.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렇지만 합동을 이용하면 훨씬 더 빠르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하나만 더요. 자, 이왕이면 만약에 이렇게 풀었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가급적이면 사라는 숫자가 보이거든요. 그 피타고라스 수 중에서 뭐가 보이냐면 삼 대 사 대 오가 보입니다. 이렇게 사가 있으니까 그럼 얘가 오가 되면 참 좋겠죠. 오가 되려면 x가 얼마이면 좋을까요? 네, 이면 참 좋겠죠. 그래서 한번 이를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어? 넣어봤더니 삼 대 사 대 오가 됐어. 그러니까 바로 x는 얼마다? 이다. 네, 이렇게 해서 구해도 되니까 가급적이면 모든 걸 다 알아두시는 게 좋겠지만 합동을 이용해서 한다면 훨씬 더 수학적으로나 문제 푸는 거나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